애쉬 룰루로 약간 심리전도 건 것 같고요.
그것도 있고 그냥 버텨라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차라리.
아.
음.
네.
자, 그만큼 지금 얼마나 험난한지를 지금 피에스지도 제대로 느끼면서 경기를 준비를 하겠군요.
네.
자, 그만큼의 믿음을 캐년과 쇼메이커가 보여줬기 때문에 자, 이 경기 담원의 세 번째 승리가 나올 수 있을 것인지 또 하나의 이승팀이 등장했습니다.
네.
그리고 최초의 삼승팀이 나올 수 있는 경기 담원과 피에스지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제 어, 이렇게 노티를 와서 비벼지는 거 제외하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지금까지 쇼메이커는 신앙심에 가까운 믿음을 가진 수많은 세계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노틸러스 빠졌을 때 유니파이가 잡히면 곤란하겠죠?
어 이게 오! 이 빠졌거든요.
그런데 이거 개파물!
야, 이게 또
네, 벌 받아야죠. <laughs> 노틸러스가 저기 보였으면은 경험치나 씨에스 안 먹으려고 해야 되는데.
맞아요.
노틸러스의 움직임과 함께 미드 지역에 뭔가 활력을 개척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캐년에게 돌려줄 수 있을까요? 일단 꽤 많이 건드려졌는데 이렇게 잡혔고요.
예, 이거는 캐니언 테러가 없었어요.
어
갔다 오고 그러면 충분히 힘이 좀 생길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이거 어떡하나요?
어. 카이윙이
와, 이것도 노틸러스라서 이 다이브를 피할 수 있나요?
너구리 쪽 돌아온 피에스지
이게 카잉이 이 렙이긴 한데
변이
일단 넘어오고는 있거든요.
네.
아야, 너구리에게 더 더욱더 잡았고요.
마무리가 되죠.
그런데 데려가는군요.
잡았 일단 리버도 잡았어요. 네, 리버, 리버도 잡았어요.
어 이러면 나쁘지 않죠 전혀. 이게 순간이동도 어, 활용이 된 상황이고 게다가 한 명을 데려가는 상황이라
네. 그리고 또
지금 이 대 이가 됐습니다.
어, 이거 담원.
그래서 이거 시작이 안 좋긴 하거든요.
네, 안 좋은데요.
시작이 안 좋아요.
고스트를 뒤쪽으로 못 뺐고요. 피에스지
궁극기를 어떻게 활용할지가 좀 궁금한데
예.
날카로운 소용들 들고 있는데요. 점화도 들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소용들을 먼저 가동을 했고요.
이게 근데 양양식초도
스턴 나온 상황에서 어떤가요?
다음 상황
있어서 예.
음,
이거 좀 게임이 위험한 것 같습니다.
잘 되긴 했는데 아마도 충분히 싸울 수
네.
노렸습니다. 잘 노렸습니다.
있는데
이건 베릴이 뒤쪽 탈출할 수 있나요?
잘 버티긴 했고요.
한번 빨아들이면서 한번 더 대기하고 있는 카윙 위험.
예. 이거 여유로워요. 여유로워요. 예.
오!
와.
여기서 다시 한번 캐년!
제약골드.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만 아래쪽 쪽 깊게 들어갔다 판단했죠?
어.
그러면
아.
와,
그대로 여기서 끊길 수밖에 없습니다.
와, 염두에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캐년!
이게
이제 계속 예, 와.
이게
노려요.
그래서 한번
일단 그 초시계가 있긴 하거든요, 베릴이.
한번
근데 너무 깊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좀 많이 욕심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부가 전력 먹고 있는데 여기까지 하려고 했던 거는 좀 욕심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니 이것도 너구리가 상대편 포탑 안쪽인데? 급성장 이후에 더 때릴 수 있나요?
오.
실 포탑 포탑 맞았어요.
너구리가 포탑까지 끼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포탑 맞았어요.
큐!
이거
오!
와, 너구리.
와.
너구리! 이! 네, 살았어요.
와, 와, 역시 역시 너구리.
와.
약간 조이는 형태인데요.
다섯 명 다 투자했어요, 이거.
일단 순간이동은 지금 신드라가
피에스지.
와.
아직 없고 이러면 미드
너구리를 잡기 위해서 너무 많은
어,
오 그리고
선수들 왔는데
레이드인데 이게
너구리
하나도 막혔어요.
레이드가 이게 와.
리버도 위험!
너구리.
용 앞으로 모일 수밖에 없는 현재 피에스지입니다.
어, 이거 일단 포지셔닝 자체는 피에스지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와, 이거 미드 자리를 좀 네.
와, 근데 이거 케넨 길을 터주네요, 담원이.
치다가 한타 하려고 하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네.
네.
케넨 길을 터줘서 이거 너구리 충분히 돌만하거든요. 이게 피에스지가 돌아오면서 케넨 그 위치 보려고 했던 건데
너구리 봤어요. 너구리 봤어요. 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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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을 일단 먹었고
정면으로 이게 한 턴만 버티면 뒤에서
용은 자, 용은 줬는데
캐년이 뒤쪽으로 이동.
대형 사고 나요.
이거 카이윙이 빠져나올 수 있나요?
한 턴만 버티면 이거 한 턴만 버티면
양양식초, 양양식초. 그리고
아직 캐년 안
명장면
너구리, 너구리
왔어요.
나올 것 같은데요.
치니까 너구리!
캐년 도착!
와!
이미 더블 킬.
진입각이 좋았죠?
예.
유니파이드 제거.
와, 진짜 담원.
그리고 그리고 살아요.
바람이 제거.
와.
그리고 살아요.
너구리 생존.
한 대 맞고 죽을 수 있는 타이밍에 살았어요.
아니. 와, 이게 방금
원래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쪽이 미드 쪽에 가까운 포지셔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근데 담원은 상대가 미드 회전하면 우리 삼 스택 싸움은 그만이야. 혹은 이제 상대가 드래곤에 집중하면 그걸 잘 덮쳐서 잡아먹자라는 판단했던 것 같고, 와, 너구리의 진입각, 와디드 해설이 계속 강조하신 것처럼 약간 삥 돌아서 들어가는 이 진입각이 완벽하게 만들어진 게 전황에 큰 영향을 미쳤고요.
아.
이거 네.
지금 어떻게 끊느냐느냐가 문제인데요.
예. 이게 안 돼요. 이게 베릴이 순에 미칼까지 들고 있거든요.
네.
다 썼어요. 이미 다 썼어요. 근데 너구리가 뒤에 있어요.
와, 케넨이
케네 너구리
날카로운 소용돌이 일단 길을 다 막았습니다.
와, 쇼메이커
진입각.
뒤쪽 제거. 또 한 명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유니파이드 뒤쪽에 탱크까지 자신의 본진 지역으로 빠져나갑니다만 나머지 팀원은 아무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와,
결국은 또 하나의 경기, 담원의 경기가 언제나처럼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제.
저
제제 딜 일 등.
어?
와.
야, 너구리.
네. 진짜 말 그대로 쉽게 얘기하면 쇼메 성까지 안 간 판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제파 감독, 제파 감독 저는 칭찬해주고 싶은 게 어, 누구 뭐 생각 다 그냥 모르니까요.
네.
근데 아까 저는 몰랐어요. 근데 쓰레쉬가 전패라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런 조별리그 때 이런 거 할 수 있다, 이런 카드 하나씩 보여주는 것도 선수한테 팀한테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정말 잘했다.
음.